굉장히 익숙한데? 이거 예전에 저희가 저기 뭐야 했던 거 아니에요?
그 박스 핥기.
아, 박스 겉핥기로 진행했던.
겉핥기 한번 했죠.
네.
아니 이거 어차피 저희 조립할 거 아니야?
나는 저 하나 뜯어가지고 조리 한번 해봐야지 않을까요?
아, 오늘 오늘 팔 가져 팔 가져.
오늘? 궁금한데.
왜 또 꺼내? 오늘도 뭐 두 번째 한번 하는 거야 뭐야?
가지고 내려서 뜯으신 거 아니에요?
아,
요번에 이제 저희가 야심차게 캐슬 종류를 좀 리뷰를 해보자.
캐슬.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캐슬 제품군들을 좀 꺼내서.
아, 그 첫 번째 타자로 포레스트 스트롱홀드.
네네.
아,
아유, 유창한데요? 네네.
여기 바로 앞에 있잖아요. 한번 박스를 걷어주시죠. 짜잔!
짜잔!
포레스트 스트롱홀드 실물을 한번 딱 조립을 해봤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약간 오래된 성, 버려진 성에 대한 그런 느낌이 아주 잘 살아있는 것 같아요.
나무도 약간 검정색으로 해가지고 좀 잘 안 어울릴 것 같았었는데 검정색으로 되다 보니까 이 성이 오래된 그런 느낌을 잘 나타내지 않았나.
그렇죠, 그렇죠.
고목나무라고 했는데 이게 세상에 이런 일도 아니고 고목나무에 이렇게 꽃이 한두
네네네. <laughs>
아니, 그거 아니에요?
송이도 아니고
고목나무에도 새 생명이야.
그렇지. 새 생명이 들을 수 있는 거야.
아니 그럼 이거 옛날 나무가 아니라 원래 이런 색깔인 거 아니야? 유럽에 어디 그런 나무가 있는 거 아니야?
꺼냈으니까 뒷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네네.
편의상 A동이라고 하겠습니다. A동 맨 지하에 금이 있네.
어디서 훔쳐왔나 보죠? 훔쳐온. 네.
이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게 많지가 않아. 많이 저기 업어온 것 같진 않아요. 이게 요새 금값도 비싸고 하니까.
다 팔았는 것 같아요.
오, 팔았나?
네, 금값이 좋다 보니까.
많이 가져왔는데 팔렸다.
네, 팔았다.
그럴 수도 있고. 아, 2층으로 가니까 여기 여인이 한 분 계신데
밥 해주는 이모인가요? 아니, 여기 가방을 들고 있는 거 봐서는 뭐 훔쳐가는 것 같아요. 금이라도 이런 게 들어있지 않.
피규어를 빼보면 안에 방이 아주 그냥 온기가 느껴져요.
네.
그죠? 이불 정리도 잘 되어 있고 안에 저렇게 모자도 하나 있고.
깔끔한데.
아니, 제일 알록달록해.
그렇죠.
위에 올라가면은 네네네.
여기는 이제 끈으로.
악력 없는 사람들 못 올라가겠네.
그렇죠. 제일 힘 좋은 친구가 올라와 있죠.
아니 근데 뭐 이 꼬마가.
<laughs>
자, 그러면 B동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다리를 건너가지고 이동하는 길에, 아니 토끼 새끼가
다리로.
토끼 새끼?
토끼 아니야?
<laughs> 같이 식사하고 그러는 공간 같아요.
1층에는 어떤 공간이죠 이게?
뒷면은 무기창고.
아, 요런 쪽으로 또 무기 창고 같은 게 이렇게 저장이 돼 있고, 2층으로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네.
띵. 이거 누구야 이 사람?
물자를 관리하는 사람 같아요. 이제 여기 안에 뭐 훔쳐온 물건들이라든가, 얼마나.
식자재가 이제 얼마나 남았나.
아니 뭘 자꾸 훔쳐왔다는 거 보니까 도둑놈들인가 봐 다.
이게 포레스트 세력이 여기를 이제 자기네들 은신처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예예. 그래서 이렇게 막 여기 벽에 이제 풀베기도 안 하고 막 풀이 막 튀어나오고 잡초가 나고 도둑놈들 이렇게 관리해 주시는 분이시구나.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관리해줘야죠.
그치. 아, 도둑놈들도 재정 관리를 잘해야지.
<laughs> 저희 관리 잘해야죠.
매일 훔쳐올 수 있는 건 아니잖아.
<laughs> 그렇죠.
보시면 뭐 이렇게 장작도 있고, 오, 위에 고기 달려있었네. 위에 딱 올라가면, 야, 씨, 감옥 쌀벌한데?
감옥.
아유, 다리가 따로 <laughs> 내 다리 내나가 따로 있어요.
저희 네 다리 나는데, 네 다리. <laughs>
아이고, 거미줄도 왕거미.
네, 거미줄에 거미까지. 이 표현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디테일이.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이제 포레스트가 이제 짚라인을 타고 이렇게 건너가는 게 있죠. 이게 각도를 잘 주면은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오, 재밌네, 재밌네.
네네.
자, 이제 저희가 돌려가지고 정면부로 왔는데 A동에 아까 보셨던 이제 첨탑이 있고, 여기에 이제 이게 포레스트
그렇죠. 예, 포레스트
문양.
상징,
점령하고 있으니까 이제 자기네들의 문양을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뭐 크게 숨길 마음 같은 건 없는 거네. 이렇게 막 마크까지 박아놓은 거 보니까.
그렇죠. 예. 이거 우리 성이야.
올 테면 와봐라.
그러면
다리를 지나면 요 B동에는 돌아가는 회전 계단이 있고,
네.
오.
묘하게 불규칙해서 옛날 느낌이 좀 잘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네.
앞에 또 이제 짚라인 대기자리인가봐.
여기 이제 수로 같은 부분.
캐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비슷한 부품을 사가지고 더 이렇게 연장을 할 수도 있고 하겠네요.
그렇죠. 예. 물을 더 좀, 예, 디테일한 부분을, 예.
오, 요런 부분들이 상당히 나름 디테일. 아, 그럼 요 지금 세 사람, 요 세 사람들은 지금 여기 왜 있는, 이 사람들은 다른 세력이잖아.
블랙 팔콘 세력인데 이 친구들이 이제 물자를 운송하거나 어떤 임무를 지금 수행 중인 것 같아요. 다리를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 포레스트들이 이제 요 물자를 훔치려고.
네네네. 요게 그러면 요 뒤에 혹시 금괴가 있으면 100%다.
금괴, 물론 이제 안에를 봐야 되겠지만,
야, 잡았다 요놈.
예.
들이 요 물자를.
야, 아니 이게 스토리가 딱 나옵니다. 이렇게 짚라인 타고 가다가 쭉 뛰어내려가지고 요놈 없애고, 여기서 와가지고 활 쏘가지고 여기 다 없애고 요놈들.
마차는 표현을 굉장히 잘해준 게 이제 옆에 부분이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어요. 집 내리기 편하게 이렇게 해놨고 이렇게 볼 단절로 해가지고
아, 그러네요. 가지고 놀기 좋게.
전시도 중요하지만 갖고 노는 재미도
그렇죠.
구성. 네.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 아저씨들의 어릴 때 그 감성, 추억을 되살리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죠.
다른 거 없어요?
그렇죠.
얘는 뭐 기믹도 없나?
기믹은 없는데 중앙에 다리가 분리가 됩니다. 여기 가운데 다리를 잘 살살살살살 위로 뜯으면 이렇게.
야, 그냥 통째로 그냥 없어요.
그렇죠. 통째 분리.
그러니까 이게 기믹입니까?
<laughs> 아니 이게
기믹이라고 하면 기믹일 수도 있는 거죠.
그냥 짰다 붙였다는데?
이 정도면 그냥 <laughs> 분해 아니야, 분해?
그래서 이제 전시를 따로따로 이렇게도 할 수도 있다.
아, 이게 다리를 뺀다고 요렇게 지금 요렇게 합쳐지는 건 아니죠?
좀
이렇게 안 되는 거잖아.
간섭이 있죠.
나무 때문에 이렇게 붙으면 또 약간 그게 또 나름의
네, 손재주가 좋으신 분은 이런 거 개조해야 하지 않을까요?
많이 좋아하겠는데? <laughs> 네네.
<laughs> 제일 욕먹고 있는 게 반갈죽이잖아요.
레고가 반갈죽 가지고 욕먹은 거는
그렇죠.
하루 이틀 뒤 아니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렇게 돼도 나름 이게 합쳐지면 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스토리상 이 다리를 이제 이 수송차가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다리가 좀 있긴 있어야 된다.
네, 그렇죠.
분위기상, 그죠? 이걸 지나가야 되니까.
이게 완성하고 보니까 넓이도 좀 꽤 있고, 요거를 사자의 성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크기가 대충 얼마인지 알 수 있지 않을까.
네. 네네네.
오.
네.
오.
그래서 저희가 사자의 성을 준비했습니다.
아, 뭐 또 말 이래놓고 또
<laughs>
박스?
CG로 또 올리고 또 이런 거 아니야?
아이씨, 아니에요.
CG로?
그런 건 아니야.
사자성 뭐 이렇게 몇 센치입니다. 이렇게 해서 CG로?
사자의 성이랑 한번 크기를 비교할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대박이다.
오.
우리 캐슬도 안 하는데 너무
벌크만 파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또 약간 그런 걸로?
<laughs> 성만 한번, 성만.
아. 풀세트는 아니고?
야, 풀세트 아니야?
풀세트 아니야.
아.
예, 성만.
레저씨들 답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아.
성만 비교할 수 있게.
오, 야, 이게 그 유명한 사자성이군요.
그렇죠. 빨 같은 건 없습니다.
<laughs> 아, 이게 뺀 게 아니라 있는 상태를 산 거예요.
부품이랑 이제 피규어가 빠진 그런 제품 크기 비교만 해보시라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이게 정성이잖아. 그래서 <laughs> 이거 크기 비교를 위해서 이런 벌크를 사왔다는 게.
그렇죠.
애쓴다 했어 우리 사장님.
사자의 성이 이제 열리잖아요. 그래서 열기 전의 모습인데 비교를 해보면 크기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오, 네네. 그러니까 둘 다 지금 이게 A 형태인 거죠.
네.
A 형태.
그렇죠. 네.
근본 형태.
네. 한번 요거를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두루두루뚜
박두.
보통 이제 이렇게 전시
두루루루. 야, 이렇게 열면 이게 제일 넓어 보이는 형태잖아요.
그렇죠. 생각보다 포레스트랑 왕의 성이랑 그렇게 막 뭐 큰 차이가 있진 않다. 전시를 할 때 이렇게 구성을 하는 것도 나름 나쁘지 않다.
네네. 사람들이 이런 형태로 많이 전시를 하신다고?
그렇죠. 요 성이 좀 넓어야 멋있으니까.
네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저기 뭐야 그냥 <laughs> 반쪽을 사온 거기 때문에 안에 진짜 깔끔하게 챙겨갔다.
네. <laughs> 네. 네, 네, 깔끔합니다.
아무것도 없네. 지금 이삿짐 나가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지금.
자, 일단 왕의 성은 여러 가지 좀 기믹들이 있는데, 저는 이게 이런, 좋아,
오오오오오, 이야, 이야, 씨 뭐야?
물레방아.
물레방아, 요런 것들도 있고, 요 앞에 이제 보시면 도개교, 이 사자의 성의 도개교를 내리기 위한 요 이제 요런 표현들.
오야.
이 보면 이 샷다가 있죠. 이렇게 샷다, 샷, <laughs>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 샷다. <laughs> 야, 전문 용어 나왔다, 샷다. 오, 야, 야, 역시 캐슬은 또 이런 맛이야.
그죠? 물론,
여기도 무슨 버튼이 하나 있긴 합니다.
이건 뭐야? 아, 이쪽에 문이 이렇게 올라가?
이것도, 이야, 또 기가 막히죠?
크, 진짜
기가 막히게.
요
기깔 납니다, 기깔나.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laughs> 요런 기믹들이, 테크닉 부품들이 또 이제 요거를 잡아줘요.
진짜 기가
딱딱딱딱 하면서. 그죠?
아, 기어 부품이.
딱딱딱딱. 예, 기어로 해가지고 딱 다 잡아줘요. 그래서 요거를 제끼면,
어허.
아, 안 되는 겁니까?
그리고 이거는 옆에 돌리게 되어 있어요.
아,
요거를 돌려야지 고정이 되네.
요거를 돌려야 감아서, 올라가.
아, 이야. 이 상태에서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게 다시 올라가는 거야, 무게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성문 이렇게 때려놓고 올리면 딱, 딱, 이렇게.
예. 띠릭띠릭 띠릭 기다리 딱딱딱딱딱 들어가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네, 멋진 기믹들이 많이 숨어 있습니다.
남자들이 좋아하는 이런 거를 좀 잘 알아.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렇게 닫으면 딱 반갈죽의 느낌이 없어진다.
크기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완벽한 작은 성의 느낌.
완벽한. 네.
근데 이게 진짜 안에 이런 구조나 상상력을 불러일으키는 듯한, 일로 들어가면 어디로 나올 것 같고 이런 느낌 있잖아요.
자, 저희가 이제 두 가지 한번 제품들을 놓고 비교를 해봤는데.
또 가격 얘기 안 해볼 수 없잖아요.
네.
그리고 애초에 우리 막 사장님께서 요거를 깐 이유가 <laughs> 원가보다 떨어졌다는 소문이 있어요.
네.
<laughs> 원래 얼마였죠?
원래 38만원, 중고나라 31만원.
지금은요? 거의 뭐 20% 육박하는 가격이 감가가 됐는데.
그렇죠. 예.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6개월 있다 받거든요. 그래서 기대를 하고 받았는데 가격이 폭망.
이용
<laughs> 안에 피규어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
네, 13개.
13개?
네.
13 괜찮을 것 같아. 사긴 샀는데.
아무래도 계산기 때려보면 이제 피규어 숫자를 무시할 수가 없는데 13개 들어있으니까 기대를
네.
그렇죠.
했다가 이 사자의 성은 BDP가 아니라 제품이라고.
예, 요거는 이제 제품인데, 요거는 지금 이제 정가가 51만 9천 원.
그쵸?
얘보다는 비싸지만, 말도 있고, 기사들도 있고 해서 요것도 가격은 뭐 나름대로 합리적이다.
네네네. 그치. 기사들이 있잖아요. 이것도 그러면 가격 방어가 지금 되고 있어요, 그럼?
저번 주 최저가가 41만원.
지금 사자의 성도 상당히 떨어진 거네요, 그래도.
그렇죠.
이 제품은 이제 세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예.
레고 스토어에서.
반값 했나요?
아니, 30%. 이벤트 할 때마다 이제 했기 때문에.
야심차게 많이 찍었나 본데.
<laughs>
이거는 이제 예전에 그 캐슬 나온 제품들을 리뉴얼 해가지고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아.
단종이 되면은 아마도 비싸지 않을까. 사자의 성은 이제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 리뷰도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저희는 오늘 하여튼 크기 비교를 위해서 아무것도 없는 걸 이렇게 사왔는데.
오.
요런 건 이제 벌크 부품들은 한 1, 20만 원대, 이 증축이라든가 성만 조립해서 이렇게 갖고 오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러면 제가 만약에 오늘 요 두 가지를 제값 주고 산다. 내가 아는 동생이야. 두 분께서는 어떤 걸 추천해 주겠어요? 둘 중에.
현 시세로.
방금, 현 시세로 캐슬 입문한다.
포항에서 <laughs> 요 사자에서.
아, 사자의 성을 또라니께서는.
저도, 네.
그러네.
<laughs> 사자에서.
<laughs>
아, 사자성이 괜히 사자성이 아니네.
네.
그렇죠.
아, 네네.
조립도 훨씬 재밌고, 기믹도 여러 가지 또 숨겨져 있고,
확실히 존재감이 있습니다.
그렇죠. 세력을 여러 가지 이렇게 좀 꾸미고 싶으신 분들은 포레스트 저 스트롱홀드도 나쁘지 않은 선택.
네.
가격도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고, 네.
떨어져 있고, 구매 타이밍이긴 합니다.
지금 많이 할인됐을 때 사는 게 나중에 또 이것도 뭐 5, 60 갈
네.
저 뭐 어떻게 될지 요번에 이제 BDP 시리즈가 새로 또 진행되고 있는데 거기 마적단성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모를 일이지. 10년 뒤에. 네네.
마지탁
오? 마적단성? 그 늑대, 마적단 늑대 맞죠?
마적단, 예, 맞아, 늑대 그 성도 또 같이 이렇게 놓으면 참 멋지지 않을까.
맞아요.
근데 마적단 도둑놈들 아니야? 걔네가 무슨 성이 있어?
이번에 성이 나옵니다.
성이 나와요.
도둑놈 새끼들이 무슨 성이 있어?
<laughs> 그래서 예,
아마 다음 주에 신청 기간입니다.
오, 근데 인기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마적단을 구매를 하려고.
추석 선물?
아, 우리를 준다고?
그렇죠.
<laughs>
받아야지 뭐.
<laughs>
야,
아, 땡. 그러면은 지금 최근에 나와있던 캐슬은 이게 단가요? 있어요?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게 또 있습니다.
아, 그건 다음 시간에?
오,
그렇죠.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이 지금 가격이 상당히 올라가 있는.
자, 그럼 오늘 지금 캐슬 특집 1탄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레고레고
레고 레고 레고.
레고레고 레스입니다.
레고였습니다.